안녕하세요, 화산입니다. 오늘은 정력 강화와 시력증진 그리고 각종 병증을 치료하는 데 유용하게 쓰이는 정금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금은 진달래과 낙엽활엽 관목으로 국내가 원산지이고 이와 비슷한 블루베리는 북아메리카가 원산지로 옛부터 인디언들의 주요 식량자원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정금나무를 코리안 블루베리라고 흔히들 부르고 맛은 블루베리와 많이 비슷하지만 새콤달콤하면서 신맛은 블루베리에 비해 훨씬 더 강하고 자극적입니다. 정금나무는 가을이면 붉게 물드는 단풍도 매우 아름다우며 작은 꽃과 열매는 우리 눈에 쉽게 띄진 않지만 특유의 소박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효능은 익히 잘 알려져서 현재 많은 농가에서 재배가 활발하지만 정금나무를 재배하는 농가는 그리 많지가 않아서 주로 야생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세계 십 대 장수식품의 하나로 선정된 블루베리에 비해서 지금까지 큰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약효면에서는 블루베리를 두 배 이상 압도할 정도로 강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 연구자료에는 블루베리보다 항산화 활성과 안토시아닌의 함량이 일 점 구 배 더 많다는 사실이 밝혀진 바 있기도 합니다. 열매와 가지에는 약리학적으로 강력한 항암효과와 항균활성, 그리고 시력증진의 효능을 가지고 있고 잎에는 비만과 당뇨병 예방을 위한 생리활성 물질이 보고가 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논문 자료에서 정금나무 가지 추출물은 인간 암세포 프로테아좀을 분해를 통해 대장암과 유방암, 전립선암, 비소세포 폐암을 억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췌장암과 간암 세포에서 정금나무 가지 추출물은 잎과 열매 추출물보다 암세포 성장에 대한 억제 효과가 더 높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항암치료를 목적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가지를 잘라 햇볕에 말려서 약재로 이용하시면 되고 보통 정금나무는 등산로나 오백 미터 이하 산에서 하나씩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키가 작은 나무로 덩치가 큰 나무들에 밀려서 서서히 자취를 감추고 있는 상황이고 자생지가 많지 않은 게 큰 단점입니다. 정금나무 주요 효능으로는 정력강화, 눈건강, 방광염, 위장병, 신장병, 신우염, 항암효과, 구토, 임질 등의 치료제로 많이 쓰입니다. 또한 심장병과 당뇨병, 이뇨제, 건위제, 뇌졸중, 폐질환, 기관지염, 빈혈, 피부노화 및 주름살 예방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먼저 정금나무 열매에는 사과산과 구연산, 카로티노이드 등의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피로회복과 강장효과가 매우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금나무 열매로 술을 담가 마시면 정력이 몰라보게 좋아져서 부부금슬이 좋아진다는 옛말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정력에 대한 문제는 예로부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남녀 모두에게 매우 중요하며 현재까지는 최대 관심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살아가면서 인체에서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 바로 식욕이고 건강이며 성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정력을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몸 안에 나쁜 독소와 기운을 없애 간에서 혈액순환을 잘 조절해야 하며 또한 폐가 매우 윤택해야 하고 건강해야만 합니다. 이런 폐와 간이 건강하려면 혈액이 끊임없이 잘 흘러 들어가야 하고 각종 바이러스와 병원균에 의해서 점차 쇠퇴하고 죽어가는 세포들을 자꾸 교체해 주어야만 합니다. 이러한 기능과 역할들이 오장육부의 곳곳에서 작용하게 되는데 실제 이것을 조절하는 것은 뇌의 신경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금나무는 오장육부의 문제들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가 있으며 매우 효율적이고 뛰어나서 각종 실험과 논문 등을 통해서 이미 검증이 확인된 상태입니다. 결론은 이런 문제들이 조화롭게 하모니가 잘 이루게 된다면 정력이 강해져서 쉽게 병강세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러한 것들이 점차 소멸이 되면 육신이 위축이 되어서 고개를 숙이거나 즉시 사그라지고 마는 근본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정력을 강화시키고자 하시는 분들은 정금열매를 담금주나 차로 말려서 꾸준히 달여 드시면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금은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해서 저열량과 저지방으로 살을 빼는 다이어트 식품에 매우 좋으며 바나나보다 함량이 매우 풍부해서 악성변비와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큽니다. 특히 열매 추출물에서 주름 억제 효과를 나타내는 엘라스타아제 억제 효과를 측정한 결과에서 비교적 높은 수치의 항염증 및 항균 활성을 나타내어 급노화를 막을 수가 있고 피부 잡티와 여드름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더불어 항산화력 또한 우수해서 노화에 따른 인지력 감소를 크게 억제시키고 치매와 알츠하이머 그리고 뇌혈관 질환을 막는 데 크게 일조를 하게 됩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안토시아닌의 함량이 블루베리의 두 배로 매우 풍부해서 시력 증진과 눈의 피로, 황반변성 등으로 인한 시각장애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정금나무 가지의 탄닌 성분은 디엔에이가 변형되는 것을 방지하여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가 있고 해독작용도 있어 체내의 유독성분인 알카로이드를 배출시키는 작용을 해주게 됩니다. 특히 흡연으로 인한 니코틴을 체외로 배출시키는 능력이 탁월하고 위와 장의 점막을 보호하여 세균성 감염의 위험도를 줄여줍니다. 그 밖에 체내의 체세포를 보호하고 면역체계를 증강시켜줄 뿐만 아니라 혈관 내의 노폐물을 배출시켜 심장병과 대사성 질환, 동맥경화 등의 성인병을 잘 막아줍니다. 아울러 적혈구를 증가시키고 부족한 피를 채워주는 보혈제 작용을 해주기도 하고 악성빈혈과 어지럼증을 해소시킬 수 있습니다.
정금열매는 찬물에 깨끗이 씻어서 그냥 생으로 먹는 게 제일 간단하지만 신맛이 강해서 맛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사과와 우유를 조금 넣고 믹서기로 갈아서 마시면 좋습니다. 또는 잼과 정금청을 만들어서 먹거나 정금주 등으로 이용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정금주를 만드실 때는 먼저 열매를 깨끗하게 씻은 후에 하루 정도 건조시킨 다음에 술에 담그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준비한 소주 삼십 도 이상의 담금용 소주를 가득 부어주시면 되고 밀봉해서 신선실에 오, 육 개월 이상 저장하시면 됩니다. 담금주 만드는 것은 누구나 간단히 만들 수가 있으니 한 번씩 채취해서 드시길 바랍니다. 용량은 크게 제한은 없으나 매일 밤 자기 전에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하루 한두 잔씩만 마시고 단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벌꿀을 타서 마시면 됩니다. 자기 전 매일 밤 한 잔씩 마시면 정력을 상승시킬 수가 있고 발기부전과 항암효과 등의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담금주는 너무 과하게 마시면 밤잠을 설치거나 강한 이뇨작용으로 인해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니 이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정금나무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으나 신맛이 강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와 복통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화산이었습니다.